오늘 허락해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쭉 읽어나갈 텐데 여러분은 이 절, 사 절, 육 절 그렇게 같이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어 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주머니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유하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저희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이 제자들이 나가 각 촌에 두루 행하여 처, 처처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회 다섯 번째 시간이죠. 다섯 번째 시간, 제자들을 전도자로 파송하신 예수님, 제자들을 전도자로 파송하신 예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전도 여행을 떠나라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또 명령하신 사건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마태복음 십 장 오 절에서 십오 절 말씀도 증거하고 있고요. 또 마가복음 육 장 칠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도 기록하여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열두 제자를 보내신 이유에 대해서 누가복음 구 장 일 절 이 절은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바른 성경에서는 정확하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으니까 제가 바른 성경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열두를 함께 불러 그들에게 모든 악령을 제압하고 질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시고 그들을 보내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병자들을 고쳐주라고 하셨다. 이렇게 전도 여행을 떠나게 하시는 이유가 뭐냐 하면 귀신들을 제하는 거죠. 그 다음에 병을 고치는 것과 또 그 능력과 권위를 주셨다. 그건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권위와 능력이라는 거예요. 병 고치는 은사는 그것들을 그들에게 주셨다. 그리고 핵심이 뭐냐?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거죠. 그게 이제 이 절 말씀인데요. 그리고 난 다음에 병자들을 고쳐주시는 것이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 여행 시 주시는 능력과 사명에 대해서 이 절까지 기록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전도 여행을 떠날 때 너희가 어떻게 자세를 취해야 되냐 하면 한마디로 행동 명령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행동해라 라고 하는 것을 이제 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말씀하고 있죠. 사 절까지 말씀하고 오 절까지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전도 여행 시 지켜야 할 행동 원칙, 이렇게 여러분 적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첫 번째가 뭐냐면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거예요. 자, 우리가 뭘 떠날 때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다는 건 되게 불안한 요소죠. 뭐 요즘엔 카드가 있으니까 되는데 그때 뭐 카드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한마디로 자기의 물질이든 이런 것들을 취하지 않고 떠나라. 제가 봤을 땐 참 제자들 대단한 것 같아요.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 아무것도에 뭐가 해당되냐면요. 첫 번째 지팡이, 의지할 게 없어야 되고, 양식, 먹을 것도 가지지 말고, 돈. 뭐 이게 돈이 있으면 다 해결되는데 없잖아요. 돈. 그 다음에 옷도 두 벌 이상 가지지 말래요. 두 벌 옷도 가지지 말라. 한 옷만 가지고 지금 너희 입고 있는 그 옷으로 어, 그렇게 살아가라. 달려가라. 이렇게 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래요. 예. 여러분, 이게 얼마나 이게 얼굴이 좀 예, 반들반들해야지 가능한 거예요. 예. 사실 우리가 전도하는 것도 쉽지 않잖아요. 남에게 말을 꺼내는 것도 어려워요. 요즘엔 더더욱 그런데 그냥 그 집에 가서 그냥 떡하니 들어가서 하룻밤 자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laughs> 어려운 일입니까? 어, 거기서 머물고 거기서 떠나라. 딴 데는 가지 말래요. 단 이것은 뭐냐면 마을 단위로 갈 때, 예? 주변에 이렇게 어, 구락부가 모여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마을에 딱 들어가서 한 집을 선택해서 그 마을에 그 집에 들어가서 거기에 유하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누구든지 너를 영접지 않으면, 예? 너희를 영접지 않으면 그 상에서, 그 성에서 니네 신발하고 옷을 탈탈 먼지를 털어버리래요. 탈탈 털어서 그것을 뭐라고요? 증거를 삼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이제 사 절 말씀이잖아요. 제가 바른 성경에서 한번 사 절부터 오 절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너희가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너희를 영접지 않는 자들이 있거든 그 성읍에서 나갈 때 너희 발에 먼지를 털어서 그들에 대한 증거로 삼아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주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감 있게 마치 왕이 입성하듯이 한 장소에 탁 들어가서 거기서 머물면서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거기에서만 유하고 다른 사람들이 우리 집도 좀 와주세요. No thank you. 그리고 딱 떠나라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 집에 거하지 마십시오, 나가십시오. 그러면 탈탈 털어가지고 나가라. 먼지까지 털고 나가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섬겼겠죠? 얼마나 당당했을까요? 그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제자들이 육 절 말씀 보니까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쳤다. 그렇게 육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그 다음에 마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마가복음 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보면요, 이게 소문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누가 두려워해요? 헤롯 대왕이 두려워해요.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그 소문을 듣고. 그래서 헤롯한테 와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 어떤 사람들이요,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고 얘기해요. 그래? 요한을 내가 죽였는데? 요한의 목이 지금 달아났는데 요한을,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고 할 정도로 지금 어마어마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회개 운동의 역사가 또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구절을 보고 어떤 이들은 요한이 살아났다 한다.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해요? 부활했다. 요한이 부활한 거 아니냐? 그런 개념이 아니라 그만큼 제자들의 이 말씀 운동력이 요한이 말씀을 전할 때 시대처럼 이 유대인들에게 쫙 퍼져가지고 소문이 나고 뭔가 들썩들썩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떤 인들이 그렇게 보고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이들은 요한을 보고 싶어 했대요. 그 사건을 통해서 아, 요한을 봤으면 좋겠다. 요한이 그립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죠. 한번 누가복음 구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칠 절에서 구 절 여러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여 하니 이는 혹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 하며 혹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혹은 옛 선지자 하나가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가로되 요한은 내게 목, 어, 내가 목을 베어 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은 누군고 하며 저를 보고자 하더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셨지만 결국에는 두려워하는 존재는 누가 된 거예요? 예수님. 야, 이거 세례 요한이 죽었는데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런 역사가 어떻게 해서 일어나는 거야? 제자들이 가서 세례 요한의 사명을 감당하니까 지금 누가 인기가 올라가고 있어요? 예수님 인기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 인기가 어떻게 올라가냐? 야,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가 나타났다. 어떤 사람들은 옛 선지자 하나가 다시 살아났다. 어떤 사람들은 요한이 죽었는데 다시 살아났다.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만큼 말씀 운동의 역사가 대단히 크고 그 당시에 위대했음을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참 어, 말씀 운동이 이렇게 일어나야 될 텐데 저 굉장히 기도하면서 부러웠어요. 야, 우리 제주축복교회가 말씀을 증거할 때 이런 소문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제가 기도하고 말씀을 준비를 했습니다. 크게 두 번째로는요, 죽은 자들도 자기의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 이게 참 엄청난 얘기예요. 우리 성경 누가복음 구 장 오십칠 절에서 육십이 절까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칠 절에서 육십이 절 찾았죠? 자, 교독할게요. 그 가실 때에 혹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저를 쫓으리이다. 여러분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물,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쫓으라 하시니 그가 가로되 나로 먼저 가서 내 부친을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시작. 가라사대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가로되 주여 내가 주를 쫓겠나이다. 마는 나로 먼저 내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소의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니라.
예, 세 가지 질문이 있었어요. 하나는 뭐냐면 선생님 제가 어디로 가든지 따라갈게요, 이걸 말하죠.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그래요? 야, 난 집도 없고, 요즘 말로 집도 없고 절도 없다 얘기해요. 예? 난 아무 머리 둘 곳이 없는데 네가 나를 따르겠냐? 괜찮겠어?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우리가 오십팔 절 말씀에만 매일 주목하잖아요. 왜 이 말씀을 하셨는지 오십칠 절에 질문이 있었기 때문에 이 말씀하신 거란 말이죠. 우리가 오십팔 절 말씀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해서 설교할 때 이 오십팔 절 말씀 많이 인용하거든요. 목사님들이. 야, 예수님이 집, 집이 없고 고난과 역경을 겪으셨어 라고 하는 구절로 쓰는데 예수님께서 왜 이 말씀을 하셨냐면요. 선생님, 제가 어디든지 따라갈게요. 그러니까 야, 나 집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괜찮겠니? 나 정말 머리 둘 곳이 없다 얘들아. 괜찮겠어? 라고 말하는 거죠. 자, 오십구 절 보니까 너는 나를 따라오너라 그러면서 이제 예, 따라오라고 명령하셨죠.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해요? 주님, 제가 먼저 가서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래, 그런 거예요. 그래? 그러면서 육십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야, 죽은 자들로 자기들의 죽은 자를 장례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 너는 나를 따라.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세상의 모든 일, 대소사도 그 하나님께 맡기고, 야, 너 나를 따라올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 이유 없고 핑계도 없다.
요즘 같아서 한번 그 얘기했다고 쳐보세요. 제가 만약에 목사님, 우리 저기 아버님이 장례를 진행하고 난 다음에 어디 집회에 있으니까 제가 그때 갈게요. 장례 끝나고 좀 뵙겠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갑자기 그 죽은 자들로 죽은 자들 장례는 치르게 하고 저를 따라오세요. 그러니까 아마 여기 주변에 한 명도 없을걸요? 교회 아무도 안 올걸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명령하셨다. 대단한 명령이고 나중에 보면 그걸 다 따라가요. 참 대단한 거예요. 또 하나 질문이 있어요. 육십일 절에 보니까 주님, 제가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나, 그렇죠? But 먼저 제 집에 있는 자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도록 해주세요. 나 가족하고 지금 인사도 안 하고 왔습니다. 인사하고 좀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손에 쟁기를 잡고 농부의 이야기를 하죠. 뒤를 돌아보는 자는 아무것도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 야, 지금 네가 일하려고 하는데 이 쟁기를 잡았다는 얘기는 이제 밭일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일하려고 하는데 뒤돌아보고, 예? 딴 생각하고 그러면 되겠어? 무조건 나를 따라와. 참 대단하죠. 그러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자의 자세에 대해서, 복음을 따르는 자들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요, 이 말씀에 비추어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 부끄럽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내 일이 우선적인, 우선적으로 생각되고 사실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시간이 날 때, 또 때가 될 때 내가 주의 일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아요. 여러 가지 어려움이 딱 닥쳐져요. 그럼 열심히 하던 일도요, 그 일 먼저 해결하고 난 다음에 하겠다는 생각들을 할 때가 많다고요. 그러나 진정한 신앙생활은요, 먼저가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좇아 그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는 이 새벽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제자들을 보내시고 난 다음에 몇 명을 더 뽑았어요? 칠십 인을 더 뽑았어요. 칠십 명을 뽑아서 둘씩 짝을 지었어요. 그러니까 삼십오 그룹이 됐겠죠, 그죠? 칠십 명을 뽑아서 둘씩 짝을 지어서 내보내셨어요. 사역을 하라고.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야, 먼저 기도해. 어떻게 기도하냐면 추수한 일꾼을 좀 보내달라고, 추수할 일꾼들이 필요하다고 기도해라. 너희가 어딜 나가기 전에 일꾼들 삼기 위해서 나가는 거야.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를 하는데 나는 일, 교회 중심으로 일하는 사람이 맞고, 전도 대상들은 그냥 전도되는 대상으로만 여기지 말고 그들도 일꾼으로 여기고 주여 일꾼들을 많이 보내달라고 기도하고 시작해라. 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희를 보내며 어린 양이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다. 야, 너희가 아직 성숙하지 못한데 저들한테 보내는 것이 참 마음에 걸리는구나. 삼 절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사 절에 너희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라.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떠나라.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래. 참 이거 보세요. 한눈 팔지 말고, 예? 한눈 팔지 말고. 우리 길에 만나면 아는 사람 있으면 인사해요, 안 해요? 아, 다 하죠, 기본적으로. 근데 그것도 하지 말래요. 너무 냉정하신 거 아닐까요? 그것도 하지 말고. 유대인들은요, 이 인사하는 걸 안 하는 건 굉장히 나쁜 걸로 알아요. 그러니까 유대인의 율법적인 잣대로 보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 그리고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축복하라는 거예요. 그 집에 가서 축복하고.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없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들에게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그 사람이 평안을 받고, 만약에 안 받아요. 그러면 그 평안이 누구한테 돌아와요? 나한테로 돌아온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집을 축복하거나 어떤 사람을 축복할 때 축복합니다 그렇게 했는데 그 사람이 아이고 당신이나 잘하시오 그러면 기분 나쁘잖아요. 근데 좋아요. 속으로 은근히 좋아해야 돼. 왜? 그게 싹 나한테로 오니까. 어, 이건 내 거다. 안 받았으니까 뭐 이건 내 거야. 그 마음이 기뻐요, 안 기뻐요? 욕을 먹어도 좋은 거예요. 욕을 먹어도 좋아. 그런 마음으로 지금 어, 살아라. 그래서 이 평안을 남들에게 축복할 때요, 이게 아까운 게 아니라 뭐예요? 그분이 받으면 감사하고 안 받으면 내 거고, 그런 마음으로 하면 기분이 좋을 줄로 믿습니다. 칠 절 말씀, 일꾼들이 일할 때, 네? 열심히 이 사역할 때 누군가 뭘 주는데 민망해하지 말고 잘 받고 잘 먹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목회 시작할 때 제가 뭐가 없냐면 요즘 사람들을 만날 때 대면 대면 하고 사실은 그 사람을 알아갈 때까지 되게 힘들어요. 성, 성격상 그런데 나중에 이게 좀 얼굴이 좀 두꺼워져야 돼. 그리고 딱 주면 목사님 뭐 드시고 싶으세요? 처음에 물어볼 때 뭐라 했냐면 아, 전 아무거나 다 좋아요. 그러니까 성도님들이 오히려 서운해하는 거예요. 아, 왜 별로 나를 안 좋아하시나? 그렇게 서운해. 나중에는요, 아, 전 나물을 좋아해요. 이제 좋아하는 걸 얘기하기 시작했더니 그 해에 심방할 때는 온 집집마다 나물만 나오는 거예요. <laughs> 재밌어요. 그러니까 소문을 들으니까 나물만 준비하고, 또 어떤 데 가서는 아, 목사님 고기도 좀 좋아하시죠? 물어보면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예, 고기도 좋아하죠. 어떤 해는요 고기만 잔뜩 나와요. 그런 것처럼 성도님들이 뭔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접하려고 노력하는 모습들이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먹고 마시라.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그 삯을 받는 것이 너희가 마땅하다. 그리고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이건 뭐냐면요, 기웃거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 동네에서 그 말씀 사역을 딱 거기서 했으면 그 사역지를 중심으로 해서 열심히 전하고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전해야지, 혹시 또 저 집은 뭐 없나? 이 집은 뭐 없을까? 이거 먹고 마시다 보면 자꾸 이거 우리나라 아주 속된 말로 껄떡댄다 그러죠. 이 직분자들이 자꾸 껄떡껄떡대면 안 돼요. 딱 사명만 완수하고 거기서 사역할 것만 하고 또 다른 곳으로 옮겨서 사역하고, 그래서 옆에 돌아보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또 팔 절 구 절 말씀 보니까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그랬죠. 반드시 병자들을 고치고 하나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웠다고 해라. 팔 절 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핵심이 뭐예요? 하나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이건 뭐예요? 회개죠. 회개 운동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예? 세례를 받으라. 세례 요한이 말한 거죠. 그리고 예수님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선포하셨고 제자들에게도 그와 같은 것을 선포하게 하셨다. 회개 운동의 역사를 펼쳤다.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헤롯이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와가지고 보고를 할 때 요한이 다시 살아났대요. 요한이 아무래도 다시 살아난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은 아, 요한이 다시 보고 싶어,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아야, 저 사람이 누군데 이런 능력을 행사할까? 그러면서 예수님이 엘리야냐 선지자냐 뭐 이런 것들을 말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뭐라고 증거하고 있냐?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 나라가 가까운 줄을 알라 라고 하라. 한마디로 야, 이거 우리나라에 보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냐 하면 에, 마음에 들지 않고 자기를 막 안 좋게 하고 좀 이 부정한, 이 한마디로 좀 불안하고 부정한 사람들 만나면 뭐래요? 에이, 뭐 재수, 에이 하면서 털어내잖아요. 기분 나빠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제자들한테 야, 그 먼지 털고 와. 아, 이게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얼마나 담대하게 제자들을 훈련시키셨는지. 제가 제자들 같으면 입장 곤란했을 것 같아요. 아, 뭐 내가 들어가려고 하는 것도 이상하고 안 받아들였다고 먼지 털고 나오는 것도 이상하고 굉장히 어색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에 그날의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저주까지 하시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렇게 전도 집회를 할 때 이 전도에 대해서 받지 않은 존재들이 있어요. 동네가 있는데 회개치 않은 마을들 뭐라고 기록하냐면 고라신, 그죠? 고라신, 그 다음에 벳새다, 그 기역자 빼세요. 벳새다, 그 다음에 가버나움. 이 동네는요 회개를 안 했다는 겁니다. 회개 운동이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두로와 시돈보다 악하다. 두로와 시돈에 가서 말씀 증거할 때 그들의 패역함을 지적한 성경 구절들이 있어요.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삼십일 절, 누가복음 육 장 십칠 절, 사도행전 이십일 장 삼 절에서 칠 절, 이십칠 절에서 삼 절 말씀 보니까 예수님과 사도 바울이 가서 전했는데 말씀을 안 받는 존재들이에요. 근데 그보다 더 악하다라고 말씀하고 저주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무서운 거예요. 자, 보세요. 내가 복음을 들고 누구한테 전해요. 전할 때 그 마음, 그 말씀을 받지 않잖아요? 그럼 그 말씀을 받지 않은 존재는 어떤 존재냐? 저주의 대상이 된다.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에요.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자, 보면은요, 야, 차라리 내가 두로하고 시돈한테 복음을 이렇게 열심히 전했으면 더 낫지 않겠냐. 근데 또 이제 이것도 안 듣냐 말이지. 그러면서 저주하는 장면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십육 절에 너희 말을 듣는 자는 뭐라고요? 곧 내 말을 들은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다. 내 말을 듣는 자는, 너희의 말을 듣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거고, 그죠? 그리고 그 말씀을 저버리는 자는 누굴 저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저버리는 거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뭐예요? 동일시 만들고 있는 거예요, 문장에서. 그래서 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함께 거하는 존재다라고 하면서 결국에는 아버지를 대하지 못하는 거다. 하나님을 함부로 대하는 것이다 라고 증거하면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보면요, 전도 여행에서 칠십 인들이 다 돌아와서 신나게 예수님한테 자랑을 해요. 예? 그러니까 이십일 절부터는요, 예수님께서 매우 기뻐하시면서 그 보고를 들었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아, 말씀을 전한다는 게 뭘까요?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두려움 없이 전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뽑으실 때는 하나님께서 뭐예요? 두려움 없이 행하라고, 복음을 전할 때 담대하게 나가서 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자들의 삶은 누가 책임진다? 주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걱정하지 마. 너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마. 가면은 다 해줄 거야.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두려움 없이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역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들을 체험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 제주축복교회뿐만 아니라 여러분 각자에게 맡겨주신 이 제자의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오늘도 마음을 다시 한번 다지고 돌아가시는 은혜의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